네, 그, 그 사실 다섯 곡이었어요. 그래서 하나 더 하고 내려가야 되고요. 네, 여러분들께서 어, 감사하게도 이렇게 앵콜을 이렇게 외쳐주셔서 네, 이 무대가 만들어졌다고 치고 네, 그렇게 한번 마지막 무대까지 <clears throat> 네, 들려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되게 여기 많은 분들 와주셨는데 감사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제, 어, 제 팬분들, 동행인 여러분들 많이 와 계시고요. 그리고 어, 저희 가족분들, 오케이. 또, 또 여기 제 친구분들도 많이 와 계세요. 여기 친구분들 와 계시고, 사실 어, 왜 나는 안 불러줘 하시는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시는 모든 부산 시민 여러분들이 어, 제 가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아, 네. 분위기 제가 띄워놨으니까요. 마지막 곡은 다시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마지막 무대 하시는 분을 다시 처음 맞이한다라는 그런 에너지로 맞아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마지막 곡, 제가 경연 때 마, 어, 마찬가지로 불렀던 곡이죠. 어, 말리꽃이라는 곡. 제가 또 부산에 왔으니까 또 열심히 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말리꽃 가져왔습니다. 들려드리겠습니다. 네.